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혹시 구약 성경의 미가서를 여러분 읽어보셨습니까? 거기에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말씀을 따르겠다고 하는 자, 아주 열정적인 신자들, 그리고 교회에 빠지지 않고 열심히 기도하는 자들, 헌금도 잘하는 사람들, 명색이 아주 훌륭한 종교의 이 신앙인들, 그리고 말할 때마다 하나님, 믿음, 성령 충만, 기도, 봉사, 충성, 이러한 말들을 늘 달고 사는 헌신적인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을 향해 미가, 미가 선지자는 이 돌직구를 날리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갈까? 내가 무엇을 가지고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이 여호와께서 천천의 수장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드릴까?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 내 자녀를 드릴까? 이것이 누가 말하는 것 같습니까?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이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 한 말입니다. 이 열정적인 아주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죠. 이 제물로서, 그런데 제물로서 하나님을 만족시킬 수 있다고 생각을 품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드리는 예물은 사실상 뇌물성 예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사려는 예물이었습니다. 그들의 열정도, 기도도, 찬송도, 심지어 금식도 뇌물성 예물드림이었습니다. 이 실제의 삶에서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지도 않으면서 이 신앙적인 열정으로 때우려드는 그런 신앙이었습니다. 이 그들을 향하여서 예언자 미가는 신랄하게 비난했습니다. 다시 말해 일상의 삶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계십니까? 기도 생활 많이 하라, 헌금 생활 잘하라, 열정적으로 찬양하라, 입에서 찬송이 끊이지 않게 하라, 매일같이 성경을 읽고 또 읽고 많이 읽으라, 교회의 일에 열성을 다하라, 교회에 결석하지 말라, 예배를 중하게 여기라, 예, 교회 생활을 아주 잘하라, 이 신앙생활을 잘하라. 그런데 지금 말씀드린 것들은 사실상 기본입니다. 이런 것들을 저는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여기서 멈춘다면 그것은 자기 과시나 자기 만족을 위한 것입니다. 혹은 조직을 위해서 충성했지도 몰라도 신앙의 본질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고 요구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에게 무엇을 요구하십니까? 세례를 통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었다면 마땅히 해야 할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미가서 육 장 팔 절을 제가 이해가, 이해되기 쉽게 조금 번역해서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너 사람아, 하나님께서 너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아느냐? 그가 너에게 구하시는 것은 세 가지니, 첫째는 정의롭게 행동하는 것, 둘째는 친절과 배려와 긍휼의 신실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것, 셋째, 겸손하게 또 조심스럽게 지혜롭게 내 하나님과 함께 인생길을 걸어가는 것이다.
이 미가 선지자는 이 말씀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와 함께 했던 동시대의 선지자들인 아모스와 호세아, 이사야의 메시지를 요약해서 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모스에게는 정의롭게 행동하라. 아모스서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오직 정의를 흐르는 강물처럼 흐르게 하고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처럼 흐르게 할지어다. 호세아에게는 무엇을 따온 것 같습니까? 신실함을 실천하라. 그곳에 기록되기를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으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을 원하노라. 이사야, 이사야에게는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걸으라. 겸손한 자에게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쁨이 더하겠고 가난한 자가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라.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세 가지 순종의 행위입니다. 이 세 가지는 그런데 들여다보면 모두 일상의 삶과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요구하시는 시간과 장소는 주일도 있겠지만 주일보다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의 삶입니다. 교회에서의 삶보다 더 중요한 것이 가정과 직장과 학교, 사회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지금도 변함없습니다. 오늘 또 갈라디아서를 통해 바울을 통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또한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더 감사하게도 더 구체적이고 더 자세하다는 것이죠. 우리가 읽은 갈라디아서는 무엇이라 말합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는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사랑으로 서로 섬기면서 종노릇하라. 성령을 쫓아 행하라. 성령의 열매를 보라. 헛된 영광을 구하지 말고 서로 노엽게 말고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온유한 심령으로 범죄한 자를 바로잡아 낙오되지 않게 하되 스스로를 돌아보아 시험에 들지 않게 하라. 너희가 서로 짐을 나누어서 지우라. 그리하여서 그리스도의 법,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서로 사랑하라는 원리, 그 법을 성취하라. 너희는 스스로 속이지 말라. 각자가 스스로를 잘 살피라. 가르치는 사람들은 좋은, 모든 좋은 것들을 함께 하라. 사람이 무엇이든지 심는 대로 거두리라. 성을 행하, 선을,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믿음의 가정들에게 더욱이 착한 일을 행하라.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함께 나누고 함께 읽었던 이것들이 우리의 거룩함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신앙이요, 우리의 영성입니다. 이 모든 풍성한 영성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주의 음성을 듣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는 모든 신앙들이 우리 스스로 생각하기를 좋은 것이라고 생각하였지만 하나님 말씀에 비춰볼 때면 부끄러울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신앙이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고, 오늘 함께 나눈 말씀, 우리가 읽은 말씀들을 가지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주일까지도 항상 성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선을 행하며 착한, 착한 일들을 행하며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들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그 어려운 길이지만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실족하지 않고 온전히 그 길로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열매를 또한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